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충격적인 발견이 있었어요. 세계가 알지 못했던 손흥민 선수의 진짜 이야기가 공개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경기장에서만 보던 그 스타 선수가 사실 아무도 모르는 곳에서 놀라운 일들을 펼쳐왔다는 것이 세상에 알려지고 있거든요. 경기장에서는 볼 수 없던 그의 숨겨진 선행과 인간적 매력이 지금 우리 눈앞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화려한 골보다 더 가슴 벅찬 진실들, 카메라 뒤에서 조용히 실천해온 믿기 어려운 행보들이 하나씩 드러나고 있어요. 돈과 명예를 가진 많은 유명인들과는 완전히 다른 그의 철학, 그리고 그것이 만들어낸 기적 같은 변화들이 공개되면서 전 세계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전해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담도 스포츠 소식도 아닙니다. 한 사람의 순수한 마음이 어떻게 세상을 바꿀 수 있는지, 그리고 한 인간의 진정한 배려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지 보여주는 특별하고 마음 울리는 실화입니다. 지금 바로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는 작은 행동이 저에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토트넘 시절부터 손흥민 선수를 응원해온 앤드류 카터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특별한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엠엘에스에서 활약 중인 손흥민 선수의 이름은 전 세계 축구 팬들에게 친숙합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경기장에서의 화려한 골이나 기록이 아닙니다. 그보다 훨씬 더 깊고 의미 있는 이야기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진정한 가치는 경기 기록이나 골 숫자에 있지 않습니다. 그의 삶의 태도와 인간미에 있다고 생각해요. 오랫동안 지켜본 입장에서 그가 왜 단순한 스타 선수를 넘어서는 존재인지 확실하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스타의 화려함보다는 신뢰할 수 있는 진실한 이야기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손흥민 선수는 그런 면에서 정말 특별한 사람이더라고요. 경기장 밖에서 보여주는 그의 모습들을 통해 우리가 본받아야 할 인간적 가치가 무엇인지 깨닫게 됩니다. 제가 여러 해 동안 그를 지켜보면서 느낀 점은 그가 보여주는 행동 하나하나가 순수한 마음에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카메라 앞에서만 보여주는 가식적인 모습이 아니라 일상에서도 꾸준히 실천하는 진실함이 있어요. 토트넘에서 활약할 때부터 시작해서 지금 엠엘에스에 이르기까지 그의 행보를 살펴보면 일관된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기부와 봉사활동, 청소년들을 위한 노력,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들을 대하는 따뜻한 마음가짐이 그것입니다. 많은 유명인들이 이미지 관리를 위해 선행을 하는 경우가 있지만 손흥민 선수는 다릅니다. 그의 행동에는 계산이 아닌 순수한 의도가 담겨 있더군요.
이런 모습이야말로 진정한 스타의 품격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들을 통해 손흥민 선수가 얼마나 훌륭한 인품을 가진 사람인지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축구 선수로서의 실력도 뛰어나지만 한 인간으로서의 모습이 더욱 빛나는 사람입니다. 손흥민이라는 이름 뒤에 숨어있는 진짜 이야기, 지금부터 차근차근 들려드리겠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기부 활동은 토트넘 시절부터 꾸준히 이어져 왔습니다. 응원하는 사람으로서 확인한 바로는 그의 나눔은 단발성이 아닌 지속적인 실천이었어요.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토트넘 재단에 대한 정기 기부였습니다. 수년간 지속해온 이 기부는 그의 일관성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일회성 이벤트가 아니라 토트넘 활동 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꾸준히 약속을 지켜나가는 모습에서 그의 성품을 엿볼 수 있더라고요. 코로나십구가 전 세계를 강타했을 때도 그는 한국의 의료진들을 위한 지원금을 기부했습니다. 당시 많은 사람들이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었는데 그는 자신의 조국을 잊지 않았어요. 저 역시 그 시기 손흥민 선수 덕분에 한국에 관심을 갖게 되었는데 그의 행동을 지켜보면서 그가 얼마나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인지 다시금 느낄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소외계층 아동들을 위한 지원과 유소년 축구 장학금도 꾸준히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려운 환경에 있는 아이들이 꿈을 포기하지 않도록 돕는 일이죠. 축구 선수로서 자신이 받은 기회를 다른 아이들에게도 나누어 주려는 마음이 느껴집니다. 자연재해가 발생했을 때도 그의 손길은 빠지지 않았습니다. 피해 지역 구호금을 통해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에게 희망을 전했어요. 이런 일들은 대중에게 크게 알려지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 그래서 더욱 솔직함이 느껴집니다. 영국에서의 활동도 인상 깊었습니다. 무료 청소년 축구교실 운영과 함께 상당한 규모의 기부를 이어갔고 이런 공로를 인정받아 영국에서 훈장까지 수여받았어요. 외국에서 이런 인정을 받는다는 것은 단순한 금전적 기부를 넘어선 진정한 기여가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최근 엠엘에스로 이적한 이후에도 그의 나눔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엘에이 지역의 빈곤 퇴치 단체에 대한 기부와 함께 아이들을 위한 축구 아카데미 설립에도 힘쓰고 있다고 들었어요. 새로운 환경에서도 변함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기부 내역들을 보면서 느끼는 것은 손흥민 선수에게 나눔이란 특별한 이벤트가 아니라 일상의 일부라는 점입니다. 카메라가 없어도 언론이 주목하지 않아도 꾸준히 실천하는 모습에서 진실한 인품을 볼 수 있어요.
이런 모든 활동들이 그를 단순한 축구 스타가 아닌 존경받는 인물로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손흥민 선수의 인품과 가치관은 아버지 손웅정 씨의 철학적 가르침에서 비롯된 게 아닌가 싶었습니다. 저는 소니 열혈 팬이다 보니 그와 관련된 다큐멘터리와 인터뷰를 보곤 하는데 아버지 손웅정 씨의 교육 방식은 정말 특별해 보였어요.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축구선수 이전의 사람이라는 그의 원칙이었습니다. 손웅정 씨는 축구 기술보다 인성을 먼저 강조했더라고요. 감정 컨트롤과 겸손함, 상대에 대한 배려를 늘 가르쳤습니다. 이런 가르침이 지금의 손흥민 선수를 만들어낸 밑바탕이라고 생각해요. 특히 기본기에 대한 철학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손웅정 씨는 축구에서의 기본기와 생활에서의 기본기를 동일하게 보셨어요. 방 정리부터 시작해서 일상의 모든 것이 기본이 되어야 한다고 가르치셨더군요. 특히 세상은 그냥 되는 게 없다고 늘 소니에게 강조하셨다고 해요. 어떤 행동을 하면 그에 맞는 결과가 따른다는 철학이죠. 이런 가르침이 손흥민 선수의 성실함과 꾸준함으로 이어진 것 같습니다. 감사와 겸손의 면에서도 손흥민 선수는 흔히 스타급에서 보기 힘든 특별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팬들의 사랑에 보답하려면 항상 최선을 다해야 한다는 마음가짐을 심어주셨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손흥민 선수가 어디서든 팬들을 소중히 여기고 겸손한 모습을 보이는 것 같아요. 승부에 대한 철학도 특별하더라고요. 경기할 때는 최선을 다하되 끝나면 상대에게도 예의를 지켜야 한다는 가르침이요. 이런 모습이 손흥민 선수가 세계 어디서든 존경받는 이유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아버지의 이런 교육 철학이 홍익인간 정신과도 통한다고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더군요. 자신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과 함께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가는 마음가짐이요. 손흥민 선수의 기부 활동이나 사회적 책임감도 이런 배경에서 나온 것이라고 생각해요. 팬으로서 가장 감동적인 것은 이런 가르침들이 단순한 말로만 끝나지 않고 손흥민 선수의 실제 행동으로 이어진다는 점입니다. 경기장에서든 일상에서든 일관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부모님 교육의 결실이라고 생각해요. 이런 배경을 알고 나니 손흥민 선수를 더욱 존경하게 되더라고요. 뛰어난 실력만으로는 진정한 스타가 될 수 없는데 그는 인간적인 매력까지 갖춘 특별한 선수가 되었습니다. 토트넘에서 활약하던 시절 손흥민 선수는 영국 현지에서도 축구 실력 이외의 모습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팬으로서 그 시기를 지켜본 제게는 특히 기억에 남는 활동들이 있어요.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무료 청소년 축구교실 운영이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경제적으로 어려운 환경에 있는 아이들을 위해 정기적으로 축구교실을 열었더라고요. 단순히 이름만 빌려주는 것이 아니라 직접 참여해서 아이들을 지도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영국 언론에서도 이런 활동들을 자주 보도했어요. 특히 그가 아이들과 만날 때 보여주는 진정성 있는 모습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글로벌 스타임에도 불구하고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춰 대화하고 한 명 한 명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주는 모습이었죠. 또 하나 아이들을 아낀다는 생각이 들었던 것은 무료 급식 지원 활동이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어려워진 영국 아이들을 위해 급식비를 지원하는 일이었어요. 이뿐만이 아니었어요. 영국 전역에 마흔 곳 이상의 무료 급식소를 익명 설립하여 삼만 명 이상의 노숙자와 저소득층 시민들에게 도움을 주기도 하였습니다. 이런 활동들은 대중에게 크게 알려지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 그래서 더욱 진정성이 느껴졌습니다. 이런 공로를 인정받아 영국 정부와 프리미어리그 회장으로부터 표창과 자금 지원을 받는 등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외국인 축구 선수가 스포츠 성과가 아닌 사회적 기여로 이런 인정을 받는다는 것은 정말 특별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영국 사회가 그의 진심을 알아봤다는 증거였죠. 팬으로서 가장 감동적이었던 것은 그가 이런 활동들을 홍보 수단으로 이용하지 않았다는 점이에요. 에스엔에스에 자랑하거나 언론에 알리려 하지 않고 조용히 실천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오히려 언론이 먼저 알아내서 보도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영국 현지 커뮤니티에서는 손흥민 선수를 경기 기록보다 인간적인 행동으로 더 높이 평가한다고 들었습니다. 토트넘 팬들뿐만 아니라 다른 팀 팬들까지도 그를 존경한다는 이야기가 있었어요. 이런 것이야말로 진정한 스포츠맨십이라고 생각해요. 특히 기억에 남는 것은 축구교실에 참여한 한 아이의 이야기였습니다. 그 아이가 나중에 인터뷰에서 손흥민이 내 꿈을 포기하지 말라고 했다며 감사 인사를 전한 것을 본 적이 있어요. 이런 개인적인 격려와 응원이 아이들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었을지 상상할 수 있었습니다. 영국에서의 이런 활동들을 보면서 손흥민 선수가 단순히 축구를 잘하는 선수가 아니라는 것을 확신하게 되었어요. 그는 어디서든 지역사회의 일원으로서 책임감을 갖고 행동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화려한 기록보다는 신뢰할 수 있는 인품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손흥민 선수는 바로 그런 신뢰를 주는 사람입니다.
영국에서 받은 훈장은 단순한 상이 아니라 그가 영국 사회에 남긴 긍정적인 영향에 대한 인정이었다고 생각해요. 이런 모습이야말로 우리가 본받아야 할 진정한 스타의 품격이 아닐까요? 손흥민 선수의 엠엘에스 이적은 단순한 팀 이동 그 이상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팬으로서 그의 행보를 계속 지켜보면서 엘에이 지역사회에 미칠 긍정적인 영향을 기대하게 되더라고요. 이적 발표 직후부터 엘에이 지역의 반응이 남달랐어요. 단순히 유명한 축구 선수가 온다는 것 이상으로 지역사회 발전에 도움이 될 인물이라는 기대감이 컸습니다. 그의 과거 행보를 아는 사람들은 벌써부터 어떤 좋은 일들이 일어날지 기대하고 있었어요. 특히 유소년 축구 발전에 대한 기대가 높더라고요. 토트넘과 영국에서 보여준 모습들을 통해 그가 단순히 경기만 뛰는 선수가 아니라는 것을 알기 때문이었습니다. 엘에이 지역의 축구 관계자들도 그의 이적을 반기며 지역 축구 발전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기대를 표했어요. 아직 공식적인 대규모 기부나 프로그램 발표는 없지만 그의 성향을 고려하면 곧 의미 있는 소식들이 나올 것 같습니다. 팬으로서 확신하는 것은 그가 어디서든 지역사회를 위한 일을 찾아서 한다는 점이에요. 이것은 단순한 추측이 아니라 지금까지의 일관된 행동 패턴에서 나온 믿음입니다. 엘에이의 다양한 커뮤니티들도 그의 도착을 환영하고 있어요. 특히 한인 커뮤니티에서는 같은 아시아인으로서 자부심을 느끼면서도 그가 보여줄 긍정적인 영향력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런 관심이 단순한 민족적 자긍심을 넘어서는 이유는 그의 인품과 행동력을 신뢰하기 때문이에요. 지역 언론들도 그의 이적을 스포츠 뉴스 이상으로 다루고 있더라고요. 사회면에서도 그의 과거 활동들을 소개하며 엘에이 지역사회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런 반응 자체가 그의 영향력을 보여주는 증거라고 생각해요. 엠엘에스라는 새로운 환경에서도 그의 기본적인 가치관은 변하지 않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오히려 미국이라는 더 큰 무대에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것이죠. 팬으로서는 이런 가능성이 정말 기대됩니다. 특히 엘에이는 다양한 문화가 공존하는 도시잖아요. 이런 환경에서 손흥민 선수가 보여줄 포용성과 배려심이 어떤 모습일지 궁금합니다. 그의 과거 행보를 보면 언어나 문화적 차이를 뛰어넘어 사람들과 소통하는 능력이 뛰어나거든요. 아직은 시작 단계이지만 벌써부터 지역의 청소년들 사이에서 축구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는 소식도 들려와요. 이런 변화가 앞으로 더 구체적인 프로그램이나 지원으로 이어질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팬으로서 가장 기대하는 것은 그가 엘에이에서도 변함없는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는 점이에요. 새로운 환경에서도 지역사회를 위한 일을 찾아서 하고 특히 어려운 환경에 있는 아이들을 돕는 일을 계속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엘에이 정착이 단순한 개인의 성공을 넘어 지역사회 전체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는 계기가 되기를 바라고 있어요. 토트넘 시절부터 제가 팬으로서 가장 감명 깊은 부분은 그의 아카데미 방문 소식이나 아이들과의 만남 장면을 볼 때마다 감동을 받게 되어요. 특히 그가 아이들과 소통하는 방식에서 말이죠. 글로벌 스타임에도 불구하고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춰 무릎을 굽히고 진심으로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주더라고요. 이런 모습은 계산된 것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성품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아카데미를 방문할 때마다 보여주는 그의 모습은 정말 특별합니다. 단순히 기술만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에게 꿈과 용기를 전해주려고 노력해요. 포기하지 마라, 꿈을 계속 가져라는 격려의 말들이 아이들에게는 평생 기억에 남을 소중한 경험이 되는 것 같습니다. 특히 기억에 남는 것은 한 아이가 축구를 그만두고 싶다고 했을 때의 손흥민 선수 반응이었어요. 그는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진심 어린 조언을 해주었다고 들었습니다. 나중에 그 아이가 대학에서 장학금을 받으며 축구를 계속하게 되었다는 기사를 본 적 있는데 한 사람의 진심 어린 말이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깨달았어요. 아카데미에서의 시간은 그에게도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바쁜 일정 중에도 시간을 내어 아이들과 만나는 모습을 보면 이것이 단순한 의무가 아니라 진심으로 즐기는 일임을 알 수 있어요. 아이들과 함께 축구를 하며 웃는 그의 표정에서 순수한 기쁨이 느껴집니다. 무료 아카데미라는 점도 의미가 깊어요. 경제적 여건 때문에 축구를 배우기 어려운 아이들에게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죠. 손흥민 선수 자신도 어린 시절 아버지의 헌신적인 뒷받침이 있었기에 지금의 자리에 올 수 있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더욱 진심으로 아이들을 도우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아이들과의 소통에서 가장 놀라운 것은 그의 자연스러운 친화력이에요. 유창한 영어 실력은 물론이고 몸짓과 표정, 그리고 축구라는 공통 언어로 아이들과 마음을 나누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입니다. 이런 모습에서 스포츠가 갖는 진정한 힘을 느낄 수 있어요. 팬으로서 가장 자랑스러운 것은 그가 이런 활동들을 홍보하려고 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에스엔에스에 자랑하거나 언론을 부르지 않고 조용히 아이들과 시간을 보내죠.
오히려 참가한 아이들이나 학부모들이 감사 인사를 올리면서 세상에 알려지는 경우가 많아요. 한 일화로 영국에서 무료 축구 교실에 참여했던 아이들 중 일부가 나중에 성장해서 에스엔에스나 인터뷰를 통해 손흥민 선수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는 글을 볼 때 마음이 벅차오릅니다. 그 순간의 만남이 아이들의 인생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쳤는지 알 수 있거든요. 이런 것이야말로 스타가 사회에 미칠 수 있는 가장 좋은 영향이라고 생각해요. 손흥민 선수에게 아이들과의 시간은 단순한 봉사활동이 아니라 자신이 받은 사랑을 되돌려주는 자연스러운 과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욱 진정성 있게 느껴지고 아이들도 그 진심을 알아보는 것 같아요. 손흥민 선수가 존경받는 이유를 생각해보면 단순히 축구를 잘해서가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팬으로서 오랫동안 지켜본 결과 그의 진정한 가치는 진심과 꾸준함에 있다고 확신해요. 세상에는 돈으로 이미지를 관리하는 부자들이 많습니다. 홍보회사를 고용해서 자선활동을 기획하고 언론에 알려서 좋은 이미지를 만들려고 하죠. 하지만 손흥민 선수는 다릅니다. 그의 행동은 계산해서 나온 것이 아니라 진심에서 우러나온 것이에요. 가장 놀라운 것은 카메라가 없을 때도 같은 행동을 한다는 점입니다. 많은 유명인들이 사진 촬영이나 언론 보도를 위해 선행을 하는 것과 달리 그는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도 변함없이 사람들을 도와줍니다. 이런 일관성이야말로 진정성의 증거라고 생각해요. 사회적 영향력도 특별합니다. 돈으로 살 수 있는 것은 광고나 홍보뿐이에요. 하지만 대중의 진심 어린 사랑과 존경은 돈으로 살 수 없죠. 손흥민 선수가 받는 사랑은 바로 그런 종류의 것입니다. 사람들이 그를 좋아하는 이유는 그의 재산이나 명성 때문이 아니라 인간적인 매력 때문이에요. 특히 인상 깊은 것은 그의 겸손함입니다. 아무리 큰 선행을 해도 자랑하지 않고 오히려 당연한 일을 했을 뿐이라고 말하는 모습이 더욱 감동적이에요. 이런 겸손한 태도가 사람들로 하여금 그를 더욱 존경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그의 영향력은 단순히 개인적인 차원을 넘어섭니다. 많은 젊은이들이 그를 롤모델로 삼아 선한 일을 실천하려고 노력해요. 이런 파급 효과야말로 진정한 사회적 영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한 사람의 선한 행동이 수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는 것이죠. 팬으로서 가장 자랑스러운 것은 그가 한국인의 위상을 높여준다는 점입니다. 외국에서 한국인 하면 손흥민을 떠올리며 좋은 인상을 갖게 된다고 들어요. 이것은 단순히 축구 실력 때문만이 아니라 그의 인품과 행동 때문이에요. 미국에서도 그의 영향력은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
언론에서는 그를 돈으로 살 수 없는 사랑을 받는 스타라고 표현하기도 해요. 많은 부자들이 수백만 달러를 써도 얻기 어려운 진심 어린 존경을 그는 자연스럽게 받고 있다는 것이죠. 그것은 그가 보여주는 겸손과 배려가 시대와 나라를 넘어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보편적인 가치와 맞닿아 있기 때문입니다. 성실함, 겸손함, 배려심, 책임감 같은 것들 말이죠. 요즘 젊은 스타들 중에서 이런 미덕을 모두 갖춘 사람을 찾기가 쉽지 않은데 손흥민 선수는 정말 드문 존재입니다. 그의 사회적 영향력은 앞으로도 계속 커질 것 같아요. 나이가 들수록 더욱 성숙해지고 은퇴 후에도 지금과 같은 선한 영향력을 계속 발휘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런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의미에서 사회의 귀감이 되는 존재라고 생각해요. 돈이나 명성은 일시적일 수 있지만 사람들의 마음에 남는 감동과 존경은 영원합니다. 손흥민 선수는 바로 그런 영원한 가치를 만들어가는 사람이에요. 마지막으로 제가 이 이야기를 여러분께 전하는 이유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경기장에서의 골이나 기록만으로 위대함을 증명하는 선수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그의 진정한 위대함은 바쁜 시간을 내어 기부와 봉사를 하고 꿈과 용기를 나누며 진심 어린 행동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바꾸는 데 있습니다. 이런 모습은 단순한 팬심을 넘어 세대와 국경을 초월한 감동과 교훈을 줘요. 손흥민 선수의 아카데미와 활동들은 단순한 축구 교실이 아닙니다. 아이들에게 꿈과 용기, 협력과 배려를 가르치는 기회의 공간이에요. 이런 발자취는 선수 개인의 화려한 기록보다 더 값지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진정한 위대함은 다른 사람을 위해 기꺼이 시간을 내는 마음에서 비롯되기 때문이죠. 팬으로서 오랫동안 지켜본 결과 그는 단순히 훌륭한 선수일 뿐만 아니라 사람으로서도 존경받는 존재입니다. 이런 모습을 볼 때마다 우리 모두가 본받아야 할 인간적 가치가 무엇인지 느끼게 되더라고요. 저는 토트넘 시절부터 손흥민 선수의 팬이었지만 지금도 그의 이름을 떠올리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화려한 축구 기록이 아니에요. 오히려 아이들과 함께 웃던 모습, 그리고 조용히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도왔던 순간들이 먼저 생각납니다. 이런 기억들이야말로 진정한 가치라고 생각해요. 세상에는 많은 스타들이 있지만 은퇴 후에도 오랫동안 기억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손흥민 선수는 분명히 오래도록 기억될 것 같아요.
그것도 축구 기록 때문에도 그렇지만 그가 사람들에게 준 감동과 희망 때문에 말이죠. 특히 그가 아이들에게 미치는 영향을 생각하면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지금 그의 아카데미에서 축구를 배우는 아이들이 자라서 어른이 되었을 때 그들도 손흥민 선수처럼 다른 사람을 도우며 살아갈 것 같아요. 이런 선한 영향력의 연쇄가 그의 가장 큰 유산이 될 것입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 이런 순수한 마음을 가진 스타를 보는 것은 정말 소중한 경험이에요. 물질적 성공만 추구하는 풍조 속에서 진정한 가치가 무엇인지 보여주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많습니다. 성공했을 때 겸손함을 잃지 않는 것, 자신이 받은 도움을 다른 사람에게 나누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 진심으로 사람들을 대하는 것 말이에요. 제가 팬으로서 그를 응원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축구 실력도 뛰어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인간적 가치를 보여주는 사람이기 때문이죠. 이런 선수를 응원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행운이라고 생각해요. 마지막으로 손흥민 선수의 앞으로의 행보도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보여준 일관된 모습을 통해 앞으로도 변함없이 선한 영향력을 발휘할 것이라고 확신해요. 그의 이런 모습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주기를 바라며 계속해서 응원하겠습니다. 손흥민 선수, 그는 축구를 넘어선 진정한 유산을 만들어가고 있는 특별한 사람입니다. 지금까지 손흥민의 열혈 팬이신 앤드류 카터님의 사연을 통해 손흥민 선수의 진정한 모습을 들여다봤습니다. 경기장에서의 화려한 기록 너머에 숨어있는 따뜻한 인간미와 꾸준한 나눔의 정신이 얼마나 감동적인지 새삼 깨닫게 되네요. 토트넘 시절부터 현재 엠엘에스까지 이어진 그의 기부 활동들, 손웅정 아버님의 철학적 교육이 만들어낸 인품, 영국에서의 무료 축구교실과 훈장 수여, 그리고 엘에이에서 펼쳐질 새로운 가능성들까지 정말 많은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것은 아이들과의 진심 어린 소통이었어요. 글로벌 스타임에도 불구하고 무릎을 굽혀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춰 대화하고 꿈을 포기하지 말라고 격려하는 모습에서 진정한 어른의 품격을 볼 수 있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돈으로 살 수 없는 진심 어린 사랑과 존경을 받는 특별한 존재입니다. 카메라가 없는 곳에서도 변함없이 선행을 실천하는 모습, 홍보를 위한 계산된 행동이 아닌 자연스러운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배려심이 그를 더욱 빛나게 만드는 것 같아요. 무엇보다 그가 만들어가는 유산이 단순한 축구 기록을 넘어선다는 점이 감동적입니다. 지금 그의 아카데미에서 꿈을 키우는 아이들이 자라서 또 다른 누군가에게 선한 영향력을 전할 것을 생각하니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가치가 아닐까 싶습니다.
보고 계시는 여러분도 많이 공감하셨을 텐데요. 화려함보다는 신뢰할 수 있는 진정성, 성공했을 때도 잃지 않는 겸손함, 그리고 자신이 받은 사랑을 다시 나누려는 마음가짐이야말로 우리가 본받고 싶은 모습이니까요. 오늘 또 한 번 손흥민 선수의 또 다른 면모를 알게 되었고, 진정한 스타가 어떤 모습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었던 순간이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어 따뜻한 마음을 표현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